자, 이게 갖고 오지 마.
보여줘.
가만히 있어. 아니야. 아, 열지 마. 이게 진짜 바퀴벌레. 가짜 바퀴벌레. 자, 과연 부팀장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이거 지금 나 혼자 나갈게. 지금 치우의 이태경 선수하고 지금 통화를 하고 있는데. 아이씨,
아, 씨발, 그걸 나한테 갖고 오면 어떡해.
아니 밖에다 버려 지금 어디다 버려? 밖에다 버려 지금.
아니, 아, 제발 진짜. 아니, 그냥 들고 올라오면 되잖아. 왜 나한테 보여주냐고.
아니 보여주는 게 아니라 갖고 나가는 중이었다니까. 아, 근데 봐봐. 근데 너무 웃겨. 아, 봐봐.
엄마! 제발.
너 내가 밖에 죽여야 되겠다.
알았어, 죽일게, 죽일게, 그만해.
오, 나왔다. 아, 참.
아, 뭐해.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아, 이거 빈 거지?
아, 어?
빈 거잖아.
어.
아, 알았어, 알았어.